야, 숭어 떼봐라. 어마어마하네. 우와, 멋지네. 이리 좋은데. 망망대해. 좋은데. 아, 골치 아프네. 어? 아, 아, 지금까지 찍어놓은 그 폰 빠져붙어. 한장 하네, 한장 했어. 에휴.
출발했어요?
어, 여기로 쭉 내려.
찾네?
못 찾지. <laughs> 아, 영상 만들기 힘드네. 영이 오랜만에 감시 잡았는데 또, 아, 영상.
왔어요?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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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아닌 것 같은데. 용치가 또. 감시가?
얘가,
어?
야, 뱅이가
뱅이가 나오노. <laughs> 자, 뱅이도, 뱅이도.
어, 감시 같은데? 저 아이가? 에이씨. 에이, 짜증. 어? 능성어? 아. 아, 마지막에 하나 쑥 들어가더만, 샥 나와피노. 아, 오늘 영상이 날라가가지고 아쉽네. 핸드폰이, 카메라 영상폰이 바다에 빠져버렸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은 많이 못 담았습니다.
자, 오늘 오랜만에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토요일에 어, 거제도 구조라에 있는 갯바위에 출조하였습니다. 그래서 비록 감성돔은 잡지는 못했지만 어, 동생이 또 한 마리 잡았습니다. 그리고 숭어 몇 마리 잡고 오늘 여기서 잘 놀다 갑니다. 어, 다음 영상에서 또 새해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 아, 오늘 잡은 고기. 자, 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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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 우와. 잠시 얘 크다, 야. <laughs> 어, 빵 좋네.